선생님한테 일단은 혈당 재시는 거 저한테 보내주셔야 돼요.
네.
그러니까 혼자 보지 마시고 그 저기 저랑 같이 보셔야 돼요.
아, 예.
그리고 혈당 재실 때마다 좀 보내주시고요.
예.
혈압은 재세요, 집에서?
아니요, 혈압은.
혈압은 안 재세요. 약에 혈압약이 없는 것 같던데 혈압은 괜찮다고 하던가요?
원래 괜찮았었는데, 한 달 전부터.
한 달 전부터요.
아,
식사를요. 그러면 아침 식사를 했다 안 했다 그러네요. 그죠?
네.
일단은 지금 약을 갖다가 그 식사 패턴에 좀 맞춰서 좀 드릴게요. 확실하게 하루 중에 먹는 식사가 아침, 점심, 저녁 중에서 어느 거예요?
혈압은 뭐, 저녁은,
네. 저녁. 일단 어쨌든 간에 혈압, 혈당 재시면 꼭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.
예.
제가 지금 이따가
혈당을 하루에 몇- 식전만, 제가,
일단, 일단 재실 때마다 보내세요.
어,
재실 때마다 보내주시고, 그 하여튼 간에 아침에는 꼭 좀 재시고요.
네.
예, 예, 알겠습니다. 일단은 혈당 재면 꼭 보내주세요. 이따가 제가 전화번호 드릴게요.
예, 예.
일단 저 검사 좀 하러.